스마일힐링순 복을 싣고 여러분 찾아갑니다. 요즘 지하철을 타면 뭐 젊은 사람들이나 육십, 칠십, 뭐 팔십 대 되는 분들까지 다 뭐 하고 있습니까? 책을 보는 사람은 거의 보기가 힘들고 다 손에 핸드폰을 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때에 출간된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다면 참 대단한 일이지요. 원래 서른 살 총각인데 책 두 권을 내서 두 권 다 베스트셀러가 되게 한 전대진 작가를 오늘의 성공신화의 주인공으로 소개합니다. 제가 오늘 정한 주제, 내가 얼마나 만만해 보였으면, 이분의 첫 번째 책 제목입니다. 금년 사월에 출시된 두 번째 책 제목은 실컷 울고 나니 배고파졌어요. <laughs> 책 제목도 사람들의 관심을 끌 만한 아주 기발한 발상입니다. 젊은 나이에 너무 일찍 많은 어려움을 겪다 보니 자신의 속상하고 힘들었던 사연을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에 그대로 꾸밈없이 표현한 것이 많은 사람들의 위로와 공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전대진 작가를 통해 우리 삶의 위로와 공감과 소통이라는 이 세 단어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를 따르는 팔로워가 이십만 명이 넘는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지난해 연말 십이월 삼십일일 엠비씨 뉴스에 위로와 공감의 핵심 인물로 보도된 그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근간에는 내가 매일 기쁘게도 출연했고 특강과 간증과 방송 활동을 하면서 또 그가 대구 동성로에 찜닭집을 운영을 하고 있대요. 전국에서 손님들이 찾아온대요. 그가 살아온 길을 보면 어릴 때부터 아버지한테 매맞고 사시는 어머님을 보고 자랐고, 중학교 때 결국 부모님은 이혼을 하셔서 가난과 외로움과 많은 상처 속에 자랐습니다. 대학을 또 재수 삼수까지 하다 보니 알바자리도 나이가 많아서 일 시켜 먹기 힘든다고 잘 받아주지 않았어. 막노동도 하고 닥치는 대로 일하며 노숙자들 틈에서 생활하기도 하고, 유통기간이 지난 삼각김밥 그걸로 허기진 배를 채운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던 그가 이모한테 전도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 교회에서 하는 수련회를 갔는데 그 수련회에 은혜 받고 그 인생에 역전이 왔습니다. 강사 목사님께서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이 바뀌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다는 메시지에 큰 충격과 들뜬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모두 꿈과 희망을 가지고 기도하자고 하는데 뭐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서 옆에 친구를 슬쩍 보니 졸고 있더래요. 그래서 기도라고는 생전 처음 해보는 그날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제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한 가지만 좀 들어주세요. 저는 옆에 친구처럼 저렇게 졸고 저런 사람이 아니라 저 앞에서 인도하시는 목사님처럼 하나님 자랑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 마음과 그 간절한 심정으로 기도하고 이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걸 몰라가지고 하나님 접수하셨지요? <laughs> 그랬는데 진짜 하나님은 그 기도를 접수하셔서 오늘의 그가 된 것입니다. 은혜 받고 나면 모든 것이 뭐 일사천리로 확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워낙 가난하고 인맥도 없고 술에 취한 아버지가 한 번은 자는데 너무 숨이 답답해서 눈을 떠보니 아버지가 목을 졸르고 있었대요. 그래서 죽을 힘을 다해서 아버지를 밀쳐내고 맨발로 뛰쳐나와 온갖 고생을 하면서 산 넘어 산을 넘는 고비고비를 넘겼습니다. 그런 그에게 또 한 줄기 빛이 찾아왔어요. 이용규 선교사님이 쓰신 내려놓음, 이 책 한때 다 많이 읽었는데 이 책의 한 문장이 그 인생 역전에 새로운 탄력을 다시 불어넣었습니다. 그 한 문장이 하나님이 사람을 쓰시려 하실 때 감당하기 힘든 길로 몰아가신다. 이거였습니다. 여러분은 이 한 문장이 어떻게 다가오는지요? 참으로 감당하기 힘든 길로 몰아가셔서 다 내려놓고 다 비우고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며 나를 온전히 부인하고 항복한 이후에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 제 이름 아시죠? 세상 사람들도 친구들도 선생님도 다 나를 무시하고 아버지마저 나를 버렸지만 하나님이 나를 쓰시려고 이렇게도 감당하기 힘든 길로 몰아가시는군요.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감사 조건이 있을 때 감사는 아무나 할 수 있지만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는 아무나 할 수 없는, 나는 그 아무나가 되고 싶다고 하면서 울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이 찾아와서 하얀 봉투에 돈 오십만 원을 건네주면서 나한테 갚으려고 하지 말고 자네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위치에 설 때 나처럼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라고 하면서 큰 힘과 용기를 주셨습니다. 오늘의 성공신화 전대진 작가를 통해 느낄 수 있는 몇 가지를 짚어봅니다. 첫째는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자만이 성공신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노숙자들 틈에서 잠을 자기도 하고 눈물 젖은 빵을 먹고 지냈던 불행했던 과거가 있었기에 하나님 앞에서 울 수 있었고, 그 눈물을 보신 하나님은 그 인생을 역전 인생으로 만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과거에 매이지 않은 도전과 감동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은 너나 할 것 없이 과거를 돌아보면 수많은 죄들과 아픔이 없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찾아오실 때가 있습니다. 그 시간에 도전과 감동을 받아 전대진 작가처럼 불행했던 과거에서 벗어나면 인생 역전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중에 눈물 젖은 빵을 먹으며 불행했던 과거에 매여 고통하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당신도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이 바뀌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진실함과 공감소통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여정에는 다양하고 다, 각기 다른 개성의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자기 말만 막 늘어놓고 자기 주장만 옳다고 하면서 남의 <laughs> 말을 잘 듣지 않고 공감하지 않는 사람은 불편합니다. 그러나 상대의 말을 잘 들어주면서 공감해주고 위로가 되는 편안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전대진 작가는 인상도 아주 부드럽게 생겼지만 지쳐서 낭망하고 쓰러져가는 사람들에게 항상 미소를 지으며 진솔하게 다가가 위로와 공감을 주는 공감 소통의 능력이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은혜 받는 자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전대진 작가는 이모의 전도를 받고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수련에 참석하여 생전 처음 드린 기도와 내려놓은 책의 한 문장을 통해 그 인생의 역전을 장식하였습니다. 은혜 받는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입니다. 은혜 받는 자리가 바로 기도하는 곳입니다. 은혜 받는 자리가 바로 책 속에서 길을 찾는 것입니다. 독서는 다양한 사람들의 수많은 지식과 정보와 경험과 삶의 노하우와 인생의 엑기스가 담겨 있기 때문에 부지런히 책을 읽다가 보면 캄캄한 터널에서 한 줄기 빛을 만나듯이 번쩍 아이디어를 얻게 되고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기회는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늘 그 자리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찾아가서 그 기회를 붙잡는 것이 은혜 받는 자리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전대진 작가는 목사님의 그 목회의 아름다운 열매가 되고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살고 싶다고 간증을 마무리한 그 전대진 작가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인생 역전을 장식하여 성공 신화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